안녕하세요. 큰빛교회 가족 여러분. 저는 찬양사역자 박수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고등부 박영재 전도사 누나이기도 한데요. 사랑하는 큰빛교회 창립 기념일을 맞아서 멀리 한국 대구에서 찬양과 또 인사 메시지 보냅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2월부터 한국에서도 코로나가 심해져서 대구에 있었던 저희 가족이 운영하는 병원 또 교회 가족 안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많은 어려움과 아픔 또 상실이 있었습니다. 긴박한 상황 중에 제가 3월에 귀국해서 병원 일과 또 여러 가지 가족의 일들을 돕고 있고요. 현재도 병원 근무하는 시간 사이에 잠깐 짬을 내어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빈 병원 내 강당 공간인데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제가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더 좋은 음질과 화질로 보내드리고 싶었지만 더 좋은 곳에 가서 녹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나 여건이 아니기도 하고 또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상황이라 저를 부르신 이곳에서 현장에서 찬양을 불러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지난 5, 6개월 지나는 동안 제가 누군가 앞에서 저를 찬양사역자 박수진입니다 라고 소개할 일이 없을 만큼 병원과 교회와 또 가족의 회복 또 복구를 위해 집중하면서 보냈던 시간이어서 찬양 영상 요청을 받고 사실 굉장히 많은 고민과 또 기도, 무엇보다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전 세계 모든 나라, 모든 곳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고 큰 혼란 가운데 있는 지금 토론토 큰빛교회의 성도님들도 같은 어려움 속에 계실 줄 믿는데요. 부활을 묵상하면서 쓴 이 늘 살아계시네라는 곡 들으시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남겨졌던 제자들의 실망감, 상실감, 또 혼란, 또 실패감, 그런 것들이 어쩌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감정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도 여전히 회복하고 치유해 나가고 있는 과정 중이지만 여러분도 계신 곳에서 이 찬양 들으시면서 부활하신 주님, 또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 기억하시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은 하늘도 울었고 바위들도 갈라졌지. 세상 가장 아픈 죽음 후에 예수 다시 사셨네. 아침 빛이 밝아올 무렵 주의 사랑하는 제자들 아픈 마음 흐르는 눈물 따라 그 돌문 앞에 서네. 사망이 누웠던 그 자리 주는 거기 계시지 않고 곁에 수종들던 천사 얘기 예수 다시 살아나셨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곁에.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 있네. 아담의 허리에서 하와가 지어졌듯 예수님 상한 허리에서 교회가 태어났네. 우릴 떠난 줄 알았던 주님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삶을 일으키네. 그 사랑 죽음마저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곁에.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안에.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곁에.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늘 살아계시네, 우리 안에.